여당 후보가 할 수 있습니다. 새 정부가 가능한 대통령령으로 할 수 있는 규제부터 풀어나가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에서 지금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법 제정은 민주당의 추진력을 가지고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책임이 있다. 그리고 민주당 후보가 돼서는 대장동은 단군 이래 최대의 치적이라는 말에 찬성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어떤 게 진짜 김동연 후보님입니까?
공익 환수 사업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거를 정확하게 좀 팩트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어, 좋겠고요. 그때 저도 저고 지금의 저도 접니다. 그리고 말 바꾼 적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 경기도 성장이 과거에는 전국 평균의 두 배가 넘었어요. 최근에는 훨씬 못 미칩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규제 완화를 일관되게 추진해야 하고요.
예.
재정으로 지방자치를 먼저 투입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지방의 세수 확보가 필요하다는 거죠.
맞춤형 개발을 통해서 분도를 할 수 있는 인프라와 기반을 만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경기 북부의 분도를 원칙적으로 찬성하고 그 방향으로 가도록 하는 것이 제가 지사가 되면 추진할 방향의 하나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규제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개혁하려고 합니다. 대통령으로 가능한 군사시설 보호구역 줄이고요. 이제 편히 증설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정부의 대통령령으로 개선이 가능한 사안입니다. 주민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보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 정부가 가능한 대통령령으로 할 수 있는 규제부터 풀어나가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민주당이 구십 퍼센트 이상 지방 권력을 장악했지만 단 한 발짝도 진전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정밀안전진단을 대통령령, 장관의 규칙으로 풀 수 있는 방안으로 정부의 의지를 갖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후도시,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이미 이 년 전에 제정을 했습니다. 주민분들의 진정한 삶의 개선을 위해서 이번만큼은 꼭 민주당 백팔십 석 가까운 의원님들의 협조를 바랍니다.
당선자나 또 인수위에서 일기 신도시 개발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말 바꾸게 한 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우선 특별법을 빨리 만들어서 조속하게 추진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법 제정은 국회 통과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 민주당에서 지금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민주당의 추진력을 가지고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심 내 군 공항 이전 문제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수원 군공항과 성남 서울공항을 함께 이전해서 경기 국제공항으로 남부에 만들도록 반도체 물류의 허브공항으로서 특화시키는 동시에 국제공항으로서 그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국제자유도시를 인근에 같이 건설하는 식으로 이 경기도 발전의 획기적인 전환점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전 대상 지역의 주민들께는 강력한 인센티브를 줌으로써 함께 발전하는 상생 또 윈윈이 되게끔 이 공항을 경기 남부의 국제공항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이 군공항 이전을 하는 거는 괜찮긴 한데요. 이게 시행자들이 잘 나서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광역지자체장과 새 정부의 의지가 더더욱 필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대통령실 그리고 총리실 안에 이전 티에프를 반드시 설치토록 주장하고, 그리고 저도 경기도 내에 이전 티에프를 당선 즉시 세울 생각입니다. 그러면 인센티브를 충분히 대체지에는 드려야 되는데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국제공항 설립을 명시를 해놨습니다. 국제적으로 민간공항이 세워질 수 있다면 주민분들의 바람을 조금 더 충족시켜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